공방 운영하는 달쌤의 How to Weaving 미니 타피스트리입니다. 위빙이란 가로실, 세로실을 엮어 직물을 만드는 공예를 말합니다. 타피스트리는 위빙 대표 작품이며 벽에 걸어 장식하는 직물을 말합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 미니 사각 weave, 돗바늘, 가위, 포크, 소분실 사 종 세트, 양모로 시작합니다. 이제 경사를 걸어볼게요. 먼저 저고리 매듭을 알려드릴게요. 두 손가락을 넣어 실의 고리를 만든 후 손가락을 위로 교차했을 때 고리 안에서 오른쪽 짧은 실을 잡아 당겨주시면 됩니다. 고리를 목심에 걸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내가 걸었던 이 저고리 매듭이 잡아당겼을 때 풀린다면 제대로 넣어주신 거예요. 오른쪽 끝에도 같은 방법으로 교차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경사를 걸어볼게요. 소분실의 끝부분을 찾아서 경사를 걸어줄 건데요. 경사 매듭 왼쪽은 나중에 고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분실을 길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세 배를 잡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배웠던 저고리 매듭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위로 교차해서 짧은 실을 잡아서 고리를 목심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목심을 통과해서 경사를 걸 때는 최대한 팽팽하게 잡아당기면서 경사를 걸어주시면 돼요. 저희는 타피스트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맨 위쪽에 있는 양끝 목봉에 똑같이 저고리 매듭으로 오른쪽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힘이 팽팽하게 들어가서 경사가 헐렁하지 않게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랍니다. 프린지를 넣기 전에 재단을 먼저 할게요. 목심에 실을 걸어서 내가 원하는 길이로 재단해 주시면 돼요. 보통 저는 목심 한 개당 실을 세 줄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밑에 미니 사각 weave 같은 경우에는 목심이 일곱 개라서 곱하기 삼을 해서 원하는 색상을 재단해 주시면 돼요.
프린지를 넣어볼게요. 실을 세 줄을 집어주세요. 양 끝선을 맞춰주시고 세 줄을 반을 접어 목심의 왼쪽 줄 아래에서 통과시켜 고리에 남은 오른쪽 실을 넣어서 왼쪽으로 당겨주십니다. 그 다음에 목심 아래로 당겨준 후에 남아있는 실들을 한 개씩 잡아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실을 골라서 적당한 길이로 재단해 주세요. 그 다음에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흔히 바늘에 실을 꿰는 것처럼 돗바늘에 실을 통과시켜서 한쪽은 짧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평직 규칙을 설명해 드릴게요. 경사실 기준으로 아래 위 또는 위 아래로 평직을 쌓아주세요. 저는 아래 위 방향으로 넣었습니다. 끝까지 쌓아준 후에는 오른쪽에 마무리 여분실을 남겨주시고 포크를 이용해서 직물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쌓을 때는 밑에 쌓았던 평직과 반대로 쌓아주시면 돼요. 저는 밑에가 위니까 아래부터 넣었어요. 아래 위, 아래 위 반복해서 쌓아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끝까지 가신 후에 잡아당겨주시고 포크로 직물을 내려주시면 돼요. 실 색상을 바꿀 때에도 원하는 색상의 실을 재단하여서 아까와 같이 돗바늘에 연결한 후에 기존 실이 끝났던 반대 방향에서 평직을 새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이때 평직 규칙은 깨지지 않게 꼭 확인하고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수막을 넣어볼게요. 양모실을 반으로 접어서 고리 부분을 경사실 밑으로 넣어서 통과시킨 후 고리 부분에 오른쪽 부분 남은 실을 넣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 다음 경사 사이를 벌려서 오른쪽 부분 실을 넣는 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경사를 다 걸으셔도 되고 중간에 하나씩 띄어서 걸어주셔도 됩니다. 준비한 목봉 밑에까지 평직을 채워주신 다음에 목봉을 넣어볼게요. 오른쪽의 매듭은 제외하고 목봉이 실이라고 생각했을 때 평직 규칙에 맞게 아래에서 위로 저는 넣을게요. 아래에서 위로 넣어서 목봉을 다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목봉을 다 걸어서 틀에서 빼주시고요. 직물을 뒤집어 주고 포크를 이용해서 위아래 여분 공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보통 프린지 했던 부분이 공간이 조금 많을 거예요. 밑에 부분과 목봉을 끼웠던 위에 부분도 공간을 메꿔주시고요. 자, 오른쪽 매듭을 풀어서 목봉에 한번 돌려서 통과시킨 다음에 뒤로 빼줄게요.
그 다음 왼쪽 매듭을 풀어서 이번에는 목봉에 두 번 감싸서 묶어줄게요. 한 번 감싼 다음에 통과시켜 주시고 잡아당겨 주신 다음 다시 한번 목봉에 감아서 두 번째로 통과시킬게요. 두 번 감싼 다음에 남은 실로 이제 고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고리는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를 잡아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오른쪽 목봉 여분에 두 번 돌려서 감아주실게요. 고리가 완성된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저희는 오늘 세로 마무리를 배워볼게요. 남은 여분실을 세로 방향으로 넣었던 평직 세 개, 네 개 사이에 바늘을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그 안에 여분실을 쏙 넣어서 바짝 잘라주시면 됩니다. 세로 마무리 하실 때는 마무리했던 부분이 겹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돼요. 양모도 마찬가지로 뒤에 경사 남은 부분에 양모를 일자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통과시켜 주셔도 되고 글루건 있으시면 글루건으로 붙여주신 다음에 바짝 잘라주셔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린지 길이를 재단할게요. 처음부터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 원하는 길이로 가되 조금 길게 잡아주신 다음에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